아니 아까 마트에서 어떤 여자가 나한테 말을 거는 거야. 나는 그 셀프 계산 거기 하고 있었는데 나는 그 맨 처음에 뭐 저기 뭐 그 비어있는데 왜 안 하냐 안 하냐 이런 말을 하는 거야. 포르투갈어로 말을 걸어서. 그래갖고 아 저도 잘하는 대충 내가 아 뭔가 그런 느낌에서 저 봐라 좀 고장나서 나 뺐다 했더니 아닌가 봐 뭐라 그래 하면서 자기 손에 들고 있었던 뭐 나한테 내밀어 그 보니까 나보고 계산해달라는 것 같은 거야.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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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했더니 그 옆에 있었던 다른 그 두 분의 중년 여성분께 bonita 이러면서 말 걸더라고. 그래서 그때 계산해달라고. 아니 근데 여기 약간 자연스러워가지고 나도 모르게 소설 같기도 하는 느낌으로. 내 말이 그래서 또 음, 뭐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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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심의 책임이 있다 하지 않지만.
욕망의 또띠아가 완성이 됐습니다. 하나는 와사비 마요에 고기를 넣었고요. 하나는 계란에 스리라차 소스입니다. 음, 사놓고 냉장고에 넣어놔서 깜빡해서 얘는 그냥 따로 발라 먹을게요. 얘는 후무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이랑 치즈 넣어서 또띠아를 만들었고요. 남은 채소 처리, 후무스 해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Digest together rather than trying to do it at a distance and you not having the thing and me, either I've got it or you've got it and we're trying to coordinate it. Um, I uh, I think so, yes. Why?
고추장도 어디든지. 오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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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라.
밥 했고요. 된장찌개 했고요. 간장을 넣어서 냄새가 좀 쓰레기인데 맛은 괜찮아서 먹고요. 삼겹살이고요. 밥 먹겠습니다. 지금은 여덟 시 십 분이 넘었고요. 오늘은 조성진 씨의 콘서트를 보러 갑니다. 이 조그만한 도시에 조성진 씨가 콘서트를 하러 온다 그래서 행차해 주셔가지고 행차해 주셔가지고 지금 이제 룸메랑 <laughs> 룸메래. <laughs> 그래서 이제 룸메 친구랑 공연장까지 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한 이십 분, 삼십 분 걸리는 곳이라 걸어가고 있어요. 저는 아침에 출근을 했던, 했던 복장 그대로 나왔, 나와가지고 사실 안에 그냥 반팔티고요. <laughs> 아래도 그냥 석석 바지를 입었고요. 꾸밀까 싶은데 월요일이고요. 내일도 출근을 해야 하고요. 아홉 시 반이고요. 이래서 <laughs> 그냥 나왔습니다. 주말이거나 내일 쉬는 날이거나 하면 좀 꾸몄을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 그냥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부지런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나만 안, 안 꾸미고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다들 갔는데 막 이렇게 막 꾸미 차려입고 막 어, 이랬는데 나 혼자 그냥 반팔티에 매트 이거 하나 입고 덜렁 매고.
최강 섹시 여자.
<laughs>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네. 사람들이 조금 많습니다. 저 위에 올라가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십시오. 저 계단이 너무 번쩍번쩍거리는 게 예쁩니다. 찍어야 될 것. 어머, 오빠 다들 차려입고 오셨어. 다들 차려입고 나, 나만 지금, 어, 나만 지금 이런 꼬라지로 지금 굉장히 좀 그러네요.
대화나 저기 곳곳에서 들리는.
삼월 십, 이 다음 거다.
가지고 있어?
오늘의 공연 리스트입니다.
근데 앞에 아무도 안 앉았어.
응. 또 친구가 두 시간 반이라고 겁을 줬는데 초반에가 이제 한 삼십오 분, 마지막 곡이 사십오 분이라고 해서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임 다 합치고 뭐 합치고.